시작부터 심각하게 있는 재호씨.
왜 이렇게 심각하세요?
아, 그게 아니고 지금 문자 서비스가 원활하게 진행이 안 되고 있대. 아, 지금 뭐 서버 이렇게 다운되고 이게 뭐가 문제가 있나 봐 지금. 생방송도 지금 진행하고 계시거든. 우리 생방송이랑 이렇게 경마의 신이랑 이렇게 참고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오늘 가봐야 될 것 같아.
오늘 저 의외로 또 추임마들한테도 기회가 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7번 놓고 외곽 선입 탈 수 있는 6번 성원크라운, 적정거리로 내려온 8번 럭키파워.
7 놓고 6, 8을 우선적으로 보고 7 놓고 2번, 3번을 우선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급히 경마대장 생방송으로 보고 마번을 찍었다.
한 수는 충분히 나올 겁니다.
야, 지금 비바람이 매우 몰아치고 있지만 하지만 꺾이지 않은 마음. 우리 복승, 우리 7번 머리를 놓고 6번, 8번, 7번, 2번, 3번 놓고 5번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서 5번 축을 보고 1, 2, 7번까지 이렇게 한번 가봤습니다. 이렇게 지금 바람이 불면서 지금 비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뭐 항구를 한다면 이 정도 비 따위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이, 치워라. 에이, 치워. 자, 7번 너만 보인단 말이야. 출발했어.
열렸습니다. 레츠라포트 서울 4경주 1400m 안쪽에 2번 행복한 2번 행복한 놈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3번 실버벨리, 5번 골드벨리가 그 뒤에서 3번 접전, 8번 럭키파워, 7번 음파마운틴, 2번 레몬플레이가 뒤를 추격합니다.
조금 좀 치고 나야 돼. 7번. 나쁘진 않는데, 사실, 좋아. 야, 엉덩이가 바짝 지금, 바짝 섰어, 지금. 딱 잡혀있잖아, 자세가.
속에서 인마 이르면서 2번, 3번, 5번, 8번, 7번 순으로 그래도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자, 7번 이제 바짝 치고 나오자. 자, 이제 치고 나와야 돼. 치고 나와야 돼, 이제.
안쪽에 있는 2번 행복한 놈과 바깥쪽에서 이번에는 5번 골드벨리를 치고 나오고 7번 음파마운틴도 만만치 않은 걸음, 5번, 7번 두 마리에 바깥쪽 8번 럭키파워까지 5번, 7번, 8번 세 마리의 3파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조금만 더 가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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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안쪽에서 푸파워가 넘어섰습니다. 다비데게서 함께하는 8번 럭키파워가 선두, 안쪽에 7번 음파마운틴 2위로 8번 럭키파워, 7번.
야, 깔끔하게 돌아왔네. 아, 와우. 야, 야. 경마대장 오세현, 우리 시청해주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지난주 부산 삼경주의 기운을 이어받아서 우리 감독 오세현, 우리 선수 이재호와 열심히 응원해주신 우리 팬분들이 하나가 돼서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 네, 전부 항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잠깐 우리 세현 형이랑 통화하고 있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신 것 같은데 요렇게 또 황 PD랑 저 더운데 고생한다고 포카리스웨트 이렇게 주셨는데 요거 먹고 또 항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것도 우리 팬분 중에 그 따님분이 요렇게 또 직접 고생하신다고 요렇게 냄새도 너무 좋고, 아, 요거 때문에 오늘 또 항구를 한 것 같아. 감사합니다. 네. 입상 후보로 지금 3번에 올라와 있는데 지금 세현 형도 얘기한 게 3번을 보고 있어. 근데 3번이 지금 보면 우리 선행도 나쁘지 않을 뿐더러 우리 추입도 괜찮은 것 같아. 3번 오라드림. 아, 들어와 드림. 자, 그리고 이번에는 좀 과감하게 3복승까지. 자, 마찬가지로 우리 3번, 7번을 놓고, 자, 우리 조금 전에 우리 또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이 또 힘내시라고 포카리스웨트를 딱 먹고 지금 열심히 또 이렇게 힘이 쫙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오라드림, 자, 그리고 철옹성 기점으로 3번, 7번, 그리고 3복수까지 한번 다 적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는 제가 다 맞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돈벼락을 맞으십시오. 비는 제가 다 맞겠습니다. 우리 오라드림 결승전으로 오라 오라. 자, 출발했다.
장거리 1110m 경마가 7경주 쪽에 2번 제망초 앞쪽으로 6번 미래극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살짝 이게 했는데 이게 지금 처음에 살짝 했어 지금. 3번이. 자, 3번이 오케이. 7번을 치고 나오고.
후반 2번 미래극 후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 2번 제망초가 2위를 따라붙습니다.
자, 3번만 이제 좀 가주자. 자, 1110m니까. 자, 지금 야, 오라드림이 지금 3등까지는 올라왔어.
4번 김영생, 6번 오라드림, 1번 제주경마 가까이 싸움을 펼치고 7을 뒤쪽에서는 6번, 5번,
근데 7번이 보이지 않아. 7번이 보이지 않아. 아, 이거 6번이 지금 복병인데. 자, 3번은 좋아. 오하, 오라드림은 됐어. 자, 7번아. 야, 100m밖에 안 남았어. 야, 조금만 더 가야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7번 들어왔는데.
불구 안심한 3번 오라드림, 1번 제주경마에게.
와, 오라드림이 했는데 7번도 들어왔거든. 어? 잠깐만. 3, 잠깐만. 1번도 들어온 것 같은데? 317. 317? 이야, 진짜. 야, 적중. 이야. 야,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비는 제가 다 맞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구독자분들은 돈벼락 맞으십시오. 아자!
젊음존에서 오세현 구독자를 만난 재호씨.
어디요?
알고 보니 재호씨와 같은 동네 주민이었다.
돈이 어디 계세요? 좀 주민이에요, 주민. 우연찮게 만났는데 딱 생각에도 똑같은 1번 6번 오셔가지고 저도 1번 6번 왔는데 6번이 지금 선행부터 추입부터 너무 좋은데 경마신도 지금 복병을 좀 잘 맞추잖아. 또 경마신이 16이 딱 눈에 들어오는 거야. 자, 요거는 그냥 한번 가볼 거예요. 큰 건 아니지만 우리 주력으로 우리 83 이렇게 해서 좀 전달해서 같이 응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이랑 저랑 같이 16 갔던 거 저는 따로 갔고, 나머지 건 이제 우리 복조로 1, 2, 3, 8, 9번으로 해서 이렇게 5만원 총 6만원 가봤습니다.
아, 이거 못 맞아도 저는 오늘 대박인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우, 아닙니다.
재현이가 사인도 받고 재현이도 만나고. <laughs>
앞으로 우리 경마대장 오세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알겠습니다.
아유,
TV에 저거 유튜브에 나오시던데 재미있던데.
네, 맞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뭐 났어요?
8번, 3번이요. 네. 왜 안 될 것 같아요? 자, 출발했습니다.
연천아파트 서울 5경주 출발했습니다. 1700m 선
와, 이거는 뭐
3번 좋아요. 3번 좋아.
안쪽에서 3번 PNSI, 바깥쪽으로는 6번 쿨럭비, 3번, 6번 두 마리가 붙어있고 바깥쪽 8번 원더풀 캐시까지.
3번 좋아 일단. 근데 일단은 이게 보면은 1700m이기 때문에 그래도 한 3, 4, 5등 정도만 들어와도 그죠?
훌럭키가 가장 앞서 있고 그대로 안쪽 3번 PNSI 바깥 7번 템페스트입니다.
야,
6번 클럽.
아, 네. 아, 야.
아, 정말 리얼극장 재밌게 보고 있고 한 번 만나고 싶었는데 그날이 오늘이네요. 아, 정말 멋진 적중 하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아, 이렇게 힘들게 만났는데 좀 이렇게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너무 아쉬워, 지금.
예시장 앞에서 만난 또 다른 젊은 구독자.
그다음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22살. 군대는 아직. 아, 천운이네, 천운. 8년 됐대, 8년. 전문가네, 전문가. 우리 경마장에 나중에 정말 약간 고니 같은.
젊은 경마팬과 재호씨는 1, 2, 4번 말만 보는 중이다.
그러네, 지금 보이는 거는 1, 2, 4번이네. 네, 그러네. 진짜 사실 이거 안 들어와도 아쉽긴 해도 그죠.
하지만 너무 대길이라 고민하고 있는 둘이.
무조건 이거 들어올 수밖에 없는 저거네, 패턴이. 1, 2, 4번밖에 안 보여, 지금.
완전 최저배당은 배제하고 가는 둘.
8년 정도 지금 정말 하셨다고 했는데 이번 서울 6경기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저는 1번, 4번으로 끝나고 2번이 3착으로 것 같습니다. 야, 1번, 4번으로 끝나고 2번이 3착으로 들어올 것 같다. 근데 1, 2, 4번이 3복으로 가도 4.3배밖에 안 돼. 네, 맞습니다. 2번이 너무 많이 팔렸어, 지금. 아, 아유, 좋습니다.
자, 일어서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아, 4번은 쳤대. 어떻게 되고 있어, 지금? 자, 2가 선행을 나갔습니다. 아, 2번이 선행을 나갔고요. 그 뒤로 지금 1번, 4번이 치고 가고 있다. 와, 예상대로 2번이 치고 나갔는데 4번이 3착. 4번! 자, 4번 가자, 4번! 야,
난장하네 난장하네.
몇 분이었어? 돈들 많이 따시고 잊지 마시고 파이팅! 아유, 고맙습니다. 1, 2가 들어와도 사실 그건 가고 싶지가 않아서 그 젊은 친구의 또 1번, 4번을 같이 한번 가봤는데 아쉽게 됐지만 7경주 2000m라서 제가 일단은 6번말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6번말. 즐거운 여. 6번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6번. 즐거운 여. 6번 즐거운 여.
즐거운 여정.
아, 즐거운 <laughs> 여정인가요? 아, 즐거운 여정. 여기 즐거운 여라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영찬 위원님 그거들.
제가 몰라 뵀습니다. 네. 제가 뭘 책 보고 그냥 저는 즐거운 여 그랬는데 즐거운 여정! <laughs> 여정이라고 말씀해 주시길래. 안녕하세요. 네.
뭐예요?
아유.
뭐예요?
누구랑 오셨어요?
저 남자친구.
남자친구 어디 있어요?
아, 저기 뭐 사러 갔어요.
아, 기다리고 있어요?
네.
경마장은 자주 오세요?
아니, 오늘 처음 왔어요.
처음!
네.
제가 지금 이번에 서울 7경주 가려고 하거든요. 제가 막건 하나 찍어드릴 테니까 같이 응원 한번 하러 가시죠.
응원이요?
네.
아, 네.
아유, 좋아. 자, 오늘 대상경주, 우리 서울 7경주 아주 큰 경기입니다. 그죠? 큰 경주. 6, 8, 10, 13번 요렇게 제가 가봤고요.
68로 이렇게 또 이벤트로 우리 또 아주 멀리 전라도 광주에서 오신, 만약에 6번 8 못 먹었다 그러면 헤어지는 걸로. <laughs> 알겠대, 알겠대. 2000m는 자, 우리 자, 출발했습니다.
출발하여 마지막 관문 경기도 예상 경주 출발했습니다.
이게 초반은 몰라.
초반 선두는 안쪽에서 1번마 당고스파, 2번마 원더풀 함께 초반 출발 바깥쪽 13마 원더풀 킹과 10번 라온 포레스트 그러나 6번마 즐거운 여정 2위는 없었습니다.
마지막도 중요하고 뒷집도 중요하고 선행도 중요하고 이거는 지금 뭐 알 수가 없는 거야. 자, 뒷길을 따라서 12번이야? 자, 6번을 달리고 있고.
잠실 최강한 말 트리플 테라.
자, 누구야?
참새한 말 즐거운 여정이 1관문 2관문.
어떤 거 같아요? 경마 처음 와봤는데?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미있고.
네, 근데 지금 틀린 것 같아요.
아, 너무 아쉽네.
나 경마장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
아이고.
다음에 또 오자.
재호씨 갑자기 경마장에서 뭘 하고 있는 걸까?
내가 새로운 기법을 하나 터득을 했어. 숭구리당당 기법이라고. 자, 숭구리당당 기법으로 자, 하나 찍을 거야. 자, 안 됐어. 자식. 저, 8번이야, 8번. 8번. 아까 우리 숭구리당당 숭당당 기법으로 가실발을 딱 찍었거든. 우리 7, 8, 10. 자, 한번 먹자, 이제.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부터 우리 과천경마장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야간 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부터. 자, 그래서 너무 이뻐, 그지? 야. 자, 요거까지만 오늘 적중할 수 있도록. 자, 출발이 중요해. 거의 출발해서 끝이 나지 않을까. 아, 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7, 8, 10. 피닉스! 출발!
게이트 열렸습니다.
뭐야?
서울 경주
와, 뭐야?
7번 피닉스 서브의 다비드 기수가 출발과 동시에 부상이 헌터블레이드입니다.
와!
이동환 기수와 5번 헌터블레이드가 9번 강력한 지금의 뒤를 쫓습니다. 선두는 9번 강력한 지금 여유 있습니다. 9번 강력한 지금 가장 앞서 있습니다. 9번 강력한 지금 5번 헌터블레이드 6번 광칙이었습니다.
왜? 과천 렛츠런파크 첫 야간 경주 한번 이렇게 해봤는데 분위기가 또 평소와는 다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20대부터 40대까지 갈 수 있는 젊은 존, 친구들, 젊은 친구들하고 또 아까 우리 연인 오신 분하고 같이 이렇게 응원도 많이 해봤는데 굉장히 우리 뭐 가족들, 친구들, 또 연인들이 와서 즐기기에 데이트 코스로 너무나 좋을 것 같은 과천 렛츠런파크 너무 좋은 것 같아. 정말 재밌게, 유쾌하게 그렇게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우리 함께 열심히 응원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황PD 고생했어.
감사합니다.